CMS가 필요.
와우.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.
그러니까 이 닉네임을 제가 3월 23일인가? 3월 23일 날 그 별풍선 많이 받은 날, 별풍선 많이 받은 날 새벽 5시까지 방송하다가 6시에 이제 방종하고 밥 먹고 이제 영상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쉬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문득 생각나는 거야. 닉네임 이제 닉변할 예정이었어요, 부캐. 그래서 다리우스 스킨 닉네임을 한번 검색을 해봤어. 뭐 반역왕 다리우스, 뭐 다리우스 경, 뭐 이런 닉네임들 있죠, 스킨 이름들 다 검색을 해봤는데 반역왕 다리우스를 가진 사람이 마지막 게임이 200, 아니 200이 아니다. 아, 380일인가? 마지막 게임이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부캐 닉네임으로 닉네임 변경권으로 이제 한번 다리우스 반역왕 다리우스 딱 쳐봤는데 되더라고. 그래서 이제 먹게 된 거예요, 반역왕 다리우스. 아마 알걸? 정글이 시청하는 분이잖아.
그렇겠죠? 아, 나 모대 형이랑 눈 마주쳐 버렸어.
간다 간다. 그러니까. 어, 다 갔다. <laughs>
뭐야 여기?
우와, 물 몇 개를 받은 거야?
저건 일로 가야 된다.
이야, 씨.
살고 싶으면.
지리네.
르블 노플, 모대 노플.
근데 못 넘어가면 좀 망하는 거 아니야, 신지드?
아니, 망하는 것까지는 아니야. 근접픽이라서. 아, 이거 결국 심하게 때리네.
<laughs> 선블루즈.
그런 것 같아. 블루 먹고 바로 뛰었어.
어차피 라인전 안 되니까 나 로밍으로 할 거거든?
일단은 잡았다.
Good. 일단 르블랑은 CS만 먹어야 돼.
<coughs> 뭐야 이거는? 아니 뭐야 얘네들은?
또 하나 처리했군.
아, 형 근데 르블랑이 또 와버렸어 형. 오케이. 미드 차이 질이 있는데.
랩차 안 보이세요?
오케이, 미드 차이 1 stack.
<laughs> 아, 참 진짜. 아우, 사슬 진짜 이거 너프 안 하냐? 너무 길어.
포웨이브는 먹고 가는 게 좋긴 아니 그냥 가게?
지금.
나야 좋지.
노플 노플.
좋다 씨. 우리 팀 화이팅! 저랑 모르는 분들이에요. 맞았어. 오, 맛있어요. 달다 달아.
Bottom 주구장창 가면 씨 계속 킬 나겠다. 일단 르블랑은 미드 지방령.
잘 가. 안 죽나?
나이스.
그 출혈.
뭐에 죽었어? 출혈에 죽은 건가? 르블랑스가 20초.
세트 플래시 있죠? 안돼.
이거 넘어가면은 르블랑한테 능력자가 나 죽는데. 르블랑이 미드 라인 복귀하는 다음 웨이브에 그때 먹읍시다.
응? 뭐해? 와, 세트가 트롤했다. 궁으로 상대를 살려줬어.
잡은 거 같은데? 하고 얘도 간 거 같다.
이렇게.
안 맞죠?
야, 한 명 봤어!
모데님 약간 철퇴가 크고 두꺼우시네요.
공격당하고 있다! 도와줘!
아, 이번 3인이야.
아, 3인에 오면 죽어 형? 난 3인에 오면 안 죽는데.
아, 4명이었어, 사실상.
<clears throat> 아마로 같고요.
아, 신지드나 잡으러 가지, 씨. 야, 저렇게 씨, 라인에서, 와, 이걸 안 잡으러 가네? 진짜로.
아니, 못 잡는 거지 안 잡는 게 아니라 몇 번 왔다 실패했잖아.
4명 다 같이 가면 너도 죽을걸?
도와줘. <laughs> 아, 재밌다.
어,
아유, 나는 선크랩 먹어야지.
뭐야. 왜 헤드 안 써? 야, 4인종 가봐, 저거, 신지드 저거. 아,
나 궁 10초인데.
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, 죽어야지. 그렇지, 죽어야지. 그렇지.
아, 나 궁만 있었으면 절대 안 죽는데 이거. 아, 궁 돌고 앞에서 깝칠걸. 레고님 멸망전 참가 안 하실 건가요? 저 신지드랑 럼블이랑 마오카이 밴되면은 다 딱인데요?
<laughs>
아니, 체리카드인데 모르겠다. 몰라? 이 챔프 신지드 당하고 있네?
근데 무대는 여기 있긴 해. 아, 까비.
아,
다음 Q 돌렸으면 안 죽었겠다.
진짜.
형, 나 오랜만에 문신하러 가는데 살짝 무서워. 나 문신 안 해봐서 모르겠어. 개 무섭네.
아, 진짜 얘 나한테 왜 이러냐, 이 새끼들. 아, 존나 짜증나네.
그쵸?
야. 오, 오. 절대 안 죽을 듯.
보여주는 도둑이죠.
오, 지리는데? 안녕, 친구들.
입망 이속 증가지롱.
집에 도둑 있다. 집에 도둑 들었다.
<laughs>
<laughs> 툭, 툭, 툭.
금품을 다 훔쳐가는 자살 <laughs> 다리우스. 서핑보드로. 오, 개멋있어.
끝.
냐고. 캐리.
캐리 인정. 어, 뭐야 이거.
어? 이득각 아니야 이거?
스르르 뱀처럼.
넘어와서 먹어야지.
아, 평캔했어, 씨.
냠.
카타 집 가는데?
냠. 뭐야, top 카타네?
뭐야, 레넥톤이 왔는데? 얘네 일부러 바꿨네.
아, 라인 바꿨네 얘네들. 아, 야야야, 뭐야? 아니 잠깐만, 조심해야겠는데 타이밍. 카타에 뭐 고통스러운 상처 입히는 스킬 있지 않나? 옛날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귀환 싹 눌러주면서 3, 2, 1. CMS가 필요하겠죠?
어? 늑대 간다.
아, 내가 박아놓은 와드로 예측하는 척.
뭔 소리야.
내가 박아놓은 와드로 봐놓고서 예측하는 척하지 마, 형.
아, 당연히 보고 말했지.
아, 그치? 내 와드가 도움이 많이 됐지, 형.
그럼. 맞지, 맞지.
일단 응?
아니, 탈주했대, 레넥톤.
안 맞아. 나 이즈 스킬 피하는 버그야.
개 무시하고 가는데?
잡을까?
<laughs> 무시하고 가는데, 그냥?
아!
와, 형!
아! 아, 이거 써야겠다.
형이 사람이야?
아, 안 돼. 안 돼.
아! 아, 형!
<laughs> 게이트.
아, 이거 끌기 맘 맞춰가지고 나도 죽었잖아.
나쁘지 않았다. 이걸 설계를 했네.
아.
아씨! <laughs> 이렇게 안 맞아. 아, 개까부네, 얘, 진짜.
존나 깐족거려, 롤로.
아씨.
와, 서브.
아! 아! 까비.
저요? 혹시 저 죽으라고 한 건가요?
<laughs> 아니야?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
아, 나 개멋있다.
그러게.
그지?
네.
오케이, 오케이. 아고, 형 이따 봅시다.
오늘 몇 판 했지?
몰라, 한 8판? 많이 한 것 같은데?
고생고생. 이따 보자.